안녕하세요. ShortMBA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리처드 루멜트 교수의 저서 전략의 적은 전략이다의 5장 좋은 전략의 핵심 요소를 요약해 보았습니다. 좋은 전략을 완성하는 핵심 요소가 빠지거나 잘못 형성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 이 핵심 요소를 제대로 이해하면 전략을 만들고 설명하며 평가하는 일이 훨씬 쉬워진다. 좋은 전략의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다. 1. 진단. 진단은 문제의 속성을 정의한다. 즉 상황을 분류하고 사실을 패턴과 연결하며 사안의 우선순위를 가린다. 통찰력 있는 진단은 상황에 대한 관점을 전환해서 다른 관점을 제시한다. 명확한 진단은 전략의 다른 요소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된다. 각 진단은 다른 진단에 따른 행동들을 배제한다. 중요한 사실은 어느 진단이 옳은지 증명할 수 없다는 것이다. 진단은 사실의 의미를 따져서 어느 사안이 더 시급한지 판단할 뿐이다. 뛰어난 진단은 결정적인 측면을 파악하여 복잡한 상황을 단순한 모델로 만들어준다. 이 모델은 상황을 파악하고 본격적인 문제 해결에 나설 기반을 제공한다. 2. 추진 방침. 추진 방침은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행동의 지침이다. 즉 추진 방침은 행동을 특정한 방향으로 유도한다. 좋은 전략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제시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왜, 어떻게 하는지도 제시한다. 좋은 추진 방침은 우위의 원천을 창출하거나 활용하여 진단을 통해 드러난 장애물을 극복한다. 그래서 좋은 추진 방침은 경쟁 우위의 원천이 될 수 있고 전략의 중심에는 대개 우위가 있다. 지렛대가 힘을 배가시키듯이 전략적 우위는 자원과 행동의 효과를 배가시킨다. 추진 방침은 경쟁자의 행동과 반응을 예측하고 상황의 복잡성과 모호성을 줄이고 집중적인 노력을 통한 지렛대 효과를 활용하며 일관된 행동을 유도함으로써 경쟁 우위를 창출한다. 3. 일관된 행동. 일관된 행동은 추진 방침에 따라 기획된 일련의 행동이다. 각 단계의 행동은 서로 맞물리면서 추진 방침을 따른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추진 방침을 정하는 단계에서 멈춘다. 추진 방침을 전략으로 오해하기 때문이다. 전략은 반드시 행동을 수반해야 한다. 전략적 개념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주요 행동들을 명확하게 제시해야 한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들은 조직의 역량을 집중하여 서로 상승작용을 하도록 조율되어야 한다. 행동을 가로막는 주된 요인은 힘든 선택을 하지 않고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헛된 희망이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으면 세계는 아이디어 상태에 머물 뿐이다. 전략은 목표를 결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자원과 행동을 집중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목표를 포기하는 결단이 필요하다.
전략적 행동은 일관성을 갖추어야 한다. 즉 각 행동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일관성이 없는 전략적 행동은 별개의 목표를 추구하면서 시너지를 일으키지 못한다. 상충하지는 않지만 조율되지 않은 행동도 부정적인 효과를 내기는 마찬가지다. 전략적 조율은 일시적 조정이 아니라 기획에 따른 체계적 조정이다. 행동을 조율하는 한 가지 방식은 근접 목표를 정하는 것이다. 근접 목표는 타당성을 지닌 현실적인 목표를 말한다. 전략은 조율된 행동을 시스템에 적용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스템의 관성을 극복할 수 있는 집중된 힘이 필요하고 이때 리더십의 역할이 중요하다. 조율은 전문성에 따른 이득을 배제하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한다. 뛰어난 조직은 중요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확보하면서 적절한 수준의 조율을 한다.